세계를 향하여 동대문을 열어라. 역사의 문을 열어라. 동대문을 동대문을 활짝 열어라.
매 순간이 부끄럽습니다. <laughs>
비계를 살짝 말리신 거죠? 살짝 말린 거죠? 아, 비법인가요? 너무 맛있다. 술 엄청 먹네요. 또 맛있게 먹어주니까.
의원님이 소문난 주당이세요.
네. 아니요, 저는 일단 뭐 체형으로 보나 뭐 술을 막 잘 마실 수 있는 체형을 갖고 있지 않은데
체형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의원님. 주량이라고 하는 거는.
주량도 그렇고 전 약간 이제 정신을 약간 붙잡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술은 여러분 어른에게 배우십시오. 전 아버지께 배웠습니다. <laughs> 갑자기 공익 광고에 비해
뭐야? 뭐야? 아니 근데 제가 궁금했던 거는
과방위는 코바코와 함께 방송심의 규정을 <laughs> 준수합니다.
뭐야? 진짜 뭐야?
<laughs>
아니 진짜 뭐야? <laughs> 이거 어떻게 살려야 돼? 난 이런 거 못 살려요. <laughs> 저는 예능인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어쨌든 좀 기억에 남는 술자리, 이불킥, 흑역사 뭐 이런 거.
네. 아, 흑역사요?
네, 대학 시절까지 총 합쳐서 흑역사.
아, 대학교를 포함시키면 대학교 매 순간이 부끄럽습니다.
저도 하나 풀게요.
<laughs>
와, 이게 정답이다.
예, 대학교 다닐 때 그 빗자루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술 먹고 네.
다 쓸고 다니셨나요? 설마? <laughs> 어머, 너무 창피하다.
교내 청결을 위해서 매우 노력했었습니다.
와, 진짜 창피하다, 이거는.
네, 심야 시간에 모든 쓰레기를 다 그렇게 줍고 다녔다고.
아, 쓰레기를 주우셨다고요?
아, 죽기도 죽고 그 쓰레기와 함께하기도 하고 뭐. <laughs> 그래서 네, 저희 보좌관님이 제가 총학생회 할 때 사무국장이셨는데요. 그렇게 저를 집에 보내려고 애를 많이 쓰셨죠. 네.
아예 뭐야, 보좌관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무리를 일으켜 죄송합니다.
<laughs> 이 자리를 빌어.
<laughs> 네.
아, 이불킥 흑역사 굉장히 많으시네요.
네. 아, 뭐 사실 이제 비방용이 더 많아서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그럼 이거는 이따가 추후에.
<laughs> 네. 아, 우리 예.
아, 저요? 저는 매일매일이 갱신. <laughs> 매일매일이 부끄러운 순간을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형님은 이제 11시 정도 넘어가기 시작하면 보통 다음날 기억을 못 하시더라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요.
아, 그런가요?
어제도 다 기억해요.
헉, 진짜요? 무슨 말 했는지도 다 기억한다고요?
다 기억합니다.
반장님한테 막 쌍욕하고 이런 것도 다 기억하세요?
뭐요.
아, 아니에요? 아, 네네.
사장님, 저희 하나만 더 주세요.
<laughs> 정말
하나만 더 주세요.
잘 봐, 언니들 싸움이다.
전혀 대본을 진행하고 있지 않으세요, 지금? <laughs> 네.
오늘은 무대본이에요, 진짜로. 자, 그러면은 그래도 나름 제가 인터뷰 질문지는 있어요.
네. 네. 아, 그러세요? 네.
질문지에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청년 정치 아이콘이라고 불리시잖아요.
네.
그쵸? 근데 사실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
네.
잔뼈가 굵으시잖아요.
아, 네.
중진 못지않게 잔뼈가 굵으신 의원님이에요. 그러니까 정치 생활 자체가 워낙 오래되셨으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17년 중에,
아, 정치 인생이 17년이신 거죠, 지금.
네, 지금 정당에 들어와 17년 중에 그래도 가장 기쁜 건 제가 국회의원 당선됐을 때죠.
17년 차. 네.
가장 기뻤던 건.
그 기분은 진짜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공감이 안 되지만.
네. 그러니까
<laughs>
이제 민간인에서 공무원으로 신분이 바뀌는, 계약직 공무원으로 신분이 바뀌는 때이기 때문에 제가 4년 계약직 공무원으로서 나라의 부름을 받아 군대도 2년 갔다 왔는데 국회의원 4년 못하겠습니까?
그쵸. 4년. 아유, 그렇죠. 계약직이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재계약이 되셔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우리 재계약 계약서에 사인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재계약을 위해서.
제가 동대문을 주민 여러분, 전농동, 답십리동, 장안동 우리 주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의원님, 그러니까
네.
별로다.
<laughs>
<laughs> 최고위원을 하시면서 가까이서 보는 이재명 대표를 보면서 어떤 좀 마음이 드시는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흙수저 출신이고 평당원 출신이잖아요. 대부분 다 이제 국회의원 후보들이 청와대 출신, 고시 출신, 뭐 장차관 출신 이런 화려한 경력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 저는 그런 화려한 경력 없다 보니까 열심히 바닥부터 박박 기어가지고 올라오게 되는 케이스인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이재명 대표님도 정말 어려운 집안 환경에서 또 학교 다니면서도 열심히 또 학교 다니시고 또 인권 변호사로서 열심히 활동하시고 또 성남시장으로 경기도지사로 성과를 내신 분이기 때문에 저도 약간 열심히 또 그런 어떤 정말 흙수저 평당원 출신의 정치인으로 열심히 성장해 가고 싶습니다.
그쵸. 네, 그쵸. 그쵸. 네. 이재명 대표가 롤모델이다.
뭐 롤모델 중 하나죠. 네. 왜냐면 김대중 대통령님, 노무현 대통령님도 너무 멋있기 때문에 네. 그분들은 정말 꼭 배우고 싶어요.
그니까요.
만약 기회가 된다면 저도 더 잘 성장한다면 네, 꼭 노무현, 김대중 대통령님 같은 정치인이 되고 싶어요.
그쵸.
따라오시죠. <laughs> 네.
의원님 이제 최고위원 한 지 2달이 넘었죠?
네.
그쵸?
네.
이제 2달 넘으셨죠?
벌써 그렇게 됐네요.
어때요? 상상과 현실, 괴리가 큰가요? <laughs>
일단은 국회의원은 한 달에 한 번 기자회견을 준비하는 한 마음이라면, 대변인은 일주일에 한 번 기자회견을 준비하는 마음이라면, 최고위원은 일주일에 3번 기자회견을 준비하는 마음이에요.
최고위 회의가 월수금이 있으니까.
월수금마다 언론에 최고위 할 때마다 언론인들 거의 한 40여 분 정도가 들어오시잖아요.
네.
그 회의장에.
그렇죠.
그리고 항상 그 회의가 생중계되기 때문에 또 모두 발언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심지어 모두 발언을 준비 안 한 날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대표께서 오늘은 이 사안 중요하니까 다 모두 발언 하시면 어때요? 이러셔서 대표님 발언할 때부터 제가 쓰기 시작해가지고 다다다다닥 써가지고 <laughs> 아, 그건 아닙니다.
대표님이 악덕 사장이네. 악덕 사장.
방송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저희는.
<laughs> 이재명 대표 악덕 사장설.
<laughs> 그래서 다다닥 써가지고 제가 5분 만에 써가지고 모두 발언 한 적도 있어요.
진짜요?
네.
근데 그게 티가 나요, 의원님.
<laughs> 잠깐 저희 카메라 잠깐 꺼주세요.
<laughs>
<laughs>
나는 뭐 어느 날인지 알 것 같아.
아,
<laughs> 내가 항상 최고위회의를 들어가니까.
매드립을 좀 한 날이 있긴 한데 제가 원래 그 되게 정제된 언어로 딱 2분에서 2분 30초를 넘지 않거든요.
아, 그쵸. 의원님 모두 발언 굉장히 정제돼 있죠.
근데 그날따라 중언부언 좀 말이 많았다.
그쵸. 그러거나 아니면은 뭐 발언이 좀 세거나 의원님만의 언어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제 아,
아, 보좌진과 전혀 관계없는 장경태의 글이구나.
이거는 보좌진이 컨펌을 하지 않은 <laughs> 장경태만의 날것이구나.
네. <laughs>
<laughs> 그게 이제 <laughs> 티가 나는 거지. <laughs> 그게 티가 나요.
아, 저희는 그러니까 보좌진도 글을 쓰지만 저도 써서 서로 보좌진과 의원이 대결하는, 그래서 서로 잘 쓴 글을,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보좌진이 이제 초안은 잡아도 아예 제가 새로 다 뒤집어서 다시 써요.
음. 아이고야.
다시 다 쓰기 때문에 정말 보좌진들이 많이 힘들어하죠. 그냥 써준다고 해서 그대로 절대 읽지 않습니다.
사장님, 저희 하나만 더 주세요. 저는 전당대회를 지역 일정을 제가 이렇게 계속 꾸준히 따라다니면서 되게 그 전당대회 현장 자체가 굉장히 벅차오를 때가 많았단 말이에요.
맞아요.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거기 막 여러 당원들도 보이시고 대의원 있으시고 막 하니까 아, 볼 때마다 되게 아, 벅차오른다 막 이런 감정을 느꼈는데 의원님은 아마 진짜 정말 저보다 그런 더 깊은 감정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역 순회 중에서 어떤 지역이 좀 가장, 어떤 현장이 가장 기억에 남는지.
보통 이제 연설을 하면 현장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연설은 외워서 해야 된다는 주의거든요.
아, 그러니까 대본 안 보시더라고요.
무조건. 그래서 저는 다 17개 시도당 대회가 다 달라요.
맞아요.
연설문이.
네.
그래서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했죠, 물론.
음.
근데 그래야 또 이 간절함과 절박함이 잘 전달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는 이제 대전시당 대회인데, 모든 대회가 막 정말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마운데, 그때 충북도당 대회 끝나고 이게 이동 중에 제가 연설문을 막 고쳤어요, 그때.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그때 썼던 게 정치 검찰과 수구 언론에 대해서 쓰면서, 정치 검찰이 만약 그때 박용진 후보를 공격한다면 저는 박용진 후보 곁에 서겠습니다. 수구 언론이 만약 강훈식 후보를 공격한다면 저는 강훈식 후보 곁에 서겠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하나가 돼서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이 정치검찰과 수구 언론의 공격에 맞서 싸웁시다. 이 말을 이제 추가하는데 그때 차에서 막 썼거든요.
네. 오.
네, 그걸 되게, 왜냐면 우리 민주당은 하나다. 저는 민주당이 저에게는 제 인생에서는 일터이자 배움터이자 놀이터였는데 일도 하고 배우기도 많이 배웠고 또 즐겁게 놀았던 이 저의 어떤 삶의 터전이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 공격당한다고 한들 정말 그런 부분을 결코 그냥 가만히 둘 수 없죠. 그만큼 애정이 많은 정당이고 또 저의 삶이기 때문에.
그쵸. 네. 네.
네.
그러니까 의원님 약간 그런 정치 철학에 좀 담긴 문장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그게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장경태 의원님이랑 국회에서만 보다가 제가 이렇게 지역구, 의원님의 지역구까지 나와서 이렇게 밖에서 뵈니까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의원님께서 워낙 요즘에 바쁘시니까 국회 안에서는 자주 뵐 일이 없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제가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네. 아유, 그러게요. 제가.
그래서 네, 의원님 앞으로 의정활동 열심히 하시라고 제가 항상 응원하고요. 네, 항상 마음을 담아 응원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 하시고 끝내겠습니다.
우리 뉴스핌 시청자 여러분, 동대문을 장경태 의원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최고위원이자 혁신위원장을 맡아서 열심히 국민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더 낮은 자세로 간절하게 절박하게 호소하는 그런 혁신이 또 정치 혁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겠고요. 저 또한 가난하지만 꿈까지 가난하지 않았던 평범한 청년으로서 많은 청년들의 희망을 만드는 일에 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고 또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 정치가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지혜를 발휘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혜로운 정치, 그리고 순박한 정치, 또 담대한 정치, 가장 필요한 순간이라 보고요. 저도 열심히 그 담대하고 순박하고 지혜로운 길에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뉴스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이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나는 한 번도 마무리 멘트를 한 적이 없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잠깐! 주식이 어렵다고? 하루 10분, 감을 보면 성공 투자에 감이 잡힌다. 투자 정보가 한눈에! 감을 통해 해외 주식의 감을 잡아보세요.